빌립보 4장 13절 말씀을 가지고 믿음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신년 새해 첫 주일입니다. 우리 좌우분들 보시면서 우리 인사 한번 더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축복받는 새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좌우분들 믿음으로 축복받는 새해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축복의 인사는 아무리 많이 해도 부족하죠? 아무리 많이 해도 기분이 좋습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새해를 시작하기를 원합니다. 믿음을 우리가 여러 가지로 이야기할 수 있죠. 우리 기독교의 신앙생활, 신앙이라는 것 자체가 이 믿음 생활이잖아요. 믿음을 어떻게 우리가 정의할 수 있는가? 믿음에 대해서 여러 가지 정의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가지고 첫 번째로 믿음이 성공의 열쇠다, 이렇게 저는 첫 번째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함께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믿음이 성공의 열쇠다. 예, 믿음이 성공의 열쇠다. 무슨 말입니까? 성공한 사람들의 특징을 보게 되면은 성공한 사람들은 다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믿음의 사람. 믿음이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내가 이 일을 하게 되면 이 일이 앞으로 잘 될 것이다. 이 일은 해볼 만하다. 내가 이렇게 하면 이 일이 잘 될 수 있을 것이다. 그걸 믿는 것이죠. 믿음이 있으면은 사람은 도전을 하게 됩니다. 믿음이 있으면 열심히 노력을 하게 돼 있어요. 내가 조금만 더 노력하면 할 수 있다. 될 것이다. 그 믿음이죠. 그 믿음을 가지고 인내하면서 노력할 때 성공을 하게 되죠. 자, 그러나 믿음이 없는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내가 이거 해봐도 아예 성공 못해. 이거 하면 내가 실패할 거야. 다른 사람 보니까 이거 해도 다 안 되더라. 그러면 이 사람이 그 일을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안 하죠. 뭐하러 안 될 일을 시간 들여서 돈 들여서 합니까? 안 한단 말이에요. 아예 그냥 시도조차 하지 못하는 것이죠. 마음에 믿음이 없을 때는 도전할 수도 없고 노력할 수도 없고, 그가 도전하지 않았고 노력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는 결코 성공할 수 없는 것이죠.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가장 위대한 믿음 책은 바로 이 성경 책이죠. 이 성경은 창세기부터 시작해서 요한계시록까지 믿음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창조에 대한 믿음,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믿음, 천국과 지옥에 대한 믿음, 믿음으로 가득 찬 책이 바로 이 성경책입니다. 우리 성도들을 우리는 믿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죠. 성경을 읽으면 우리에게 믿음이 생깁니다. 하나님은 성경을 읽을 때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믿음을 불어넣어 주세요. 믿음은 우리에게 생명과 축복을 가져다 주는 줄 믿습니다. 성경에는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은 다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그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 여호수아 갈렙을 잠깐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지금 광야에 있습니다. 왜 광야에 있습니까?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지금 그 과정에 있는 것이죠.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장정만 60만 명, 어린 아이들, 노년, 또 여자들까지 합치면 200만 명이 되는 그 많은 수가 지금 광야에 있습니다. 목적지는 가나안 땅이에요. 자, 그런데 12명의 정탐꾼을 가나안 땅에 넣었더니, 거기다 보냈더니 갔다 와서 어떤 보고를 합니까? 10명의 정탐꾼은 보고하기를, 자, 우리가 열심히 봤는데 갔더니 가나안 땅에 있는 사람들은 다 거인이고 키가 장대하고 힘이 세고 그들의 성은 다 견고한 성들이어서 우리가 결코 정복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든지 애굽에 가서 다시 종살이 하든지 아니면 이 광야에서 우리는 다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땅에는 절대 못 들어갑니다. 이게 10명의 보고였어요. 나름대로는 굉장히 과학적이고 분석적인 그런 보고죠. 자, 12명 가운데 2명 여호수아와 갈렙은 어떻게 보고합니까? 그 말 맞습니다. 그 땅은 참 기름진 땅이고 그 백성들은 장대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땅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반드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무리 그 사람들이 장대해도 그 사람들은 우리의 밥이 될 것입니다. 할렐루야. 여호수아와 갈렙의 보고였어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와 갈렙의 보고와 또 나머지 10명의 정탐꾼의 보고를 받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의 말을 들었습니까? 10명의 보고를 들었어요. 왜? 10명의 보고가 더 과학적이고 더 분석적이고 더 객관적이거든요. 그게 더 사실에 맞거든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을 치며 통곡하며 하나님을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거기에서 통곡하는 것이죠. 야, 우리는 이제 여기서 다 죽었구나. 다 죽었구나. 차라리 우리를 애굽 땅에 그냥 놔두지 왜 여기에 끌어와서 여기 광야에서 다 죽게 하는 거. 우리는 이제 다 죽었다. 엉엉 울면서 땅을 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그 통곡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시행하리라. 나는 들어갈 수 없습니다. 나는 여기서 죽게 되었습니다. 라고 땅을 치는 사람들의 말을 듣고, 그래, 내가 그대로 해주리라. 너희가 가나안을 정탐한 그 날수를 세워서 40년 동안 너희들이 이 광야를 배회하며 유리하며 20세 이상의 사람들 이런 여기서 다 죽고 그 다음 세대만 가나안 땅에 들어갈 것이다. 하나님 말씀하세요. 자, 여호수아와 갈렙은 우리는 들어갈 수 있습니다. 믿음의 말을 했죠. 하나님을 믿고 믿음의 말을 했죠. 여호수아와 갈렙의 말대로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성경의 기록이에요. 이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씀해 줍니까? 하나님께서 2014년 우리에게 새로운 축복의 땅을, 약속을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내가 2014년 너희 가정을 이렇게 축복하리라. 너희 교회를 이렇게 축복하리라. 하나님 말씀하시는데, 2014년 작년이나 올해나 바뀐 건 하나도 없고 그거 똑같고 가정 형편도 똑같고 내 몸은 더 약해졌고 뭐 우리 미국 경기도 뭐 거기서 거기고 뭐 안 될 거야. 똑같을 거야. 더 어려울 거야. 만약에 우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불신앙의 말을 한다면 그 말대로 우리는 여전히 불신앙 가운데서 우리는 멸망할 수밖에 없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의 환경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우리 자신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믿음의 말을 하고 믿음의 고백을 하고 믿음의 걸음을 내디딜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믿음이 성공의 열쇠다. 하나님은 믿는 사람만 축복해 주신다. 믿음의 고백을 하고 믿음으로 순종하는 사람들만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 그러면 우리가 믿음을 고백할 때 무슨 믿음을 고백할 것인가? 한번 따라서 해봅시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신다. 예, 그런 믿음이죠. 사람은 이 세상에 태어나는 순간부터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하는 존재입니다. 갓난아이가 태어났습니다. 아무도 그 갓난아이를 돌아보지 않아요. 이 추운 겨울에 그 아이가 어떻게 살 수 있겠습니까? 어머니의 따뜻한 사랑, 부모님의 그 포근한 사랑, 헌신적인 사랑이 있었기 때문에 아이가 자라게 되고 그 아이가 사람이 되는 것이죠. 어릴 때는 가정에서 부모님의 사랑과 도움을 받고 또 학교에 가게 되면은 선생님으로부터 가르침을 받게 되고 또 학교로 졸업하고 사회에 가게 되면 직장의 선배들로부터, 동료들로부터, 또 친구들로부터 도움을 받고 사회생활을 하게 됩니다. 다 고마운 분들이죠. 결혼하게 되면은 남편의 도움을 받게 되고 또 아내의 도움을 받게 되고, 그렇죠. 서로가 서로를 도와주면서 함께 사는 것이죠. 이것이 우리 인간의 삶입니다. 인간이란 그 단어 자체 한자로 보게 되면은 사람 인자의 그 사이 간자 아니에요. 사람들이 서로서로 살아가는 것. 자, 그런데 우리 인간은 한계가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싶어도 계속 도와줄 수가 없어요. 부모님이 아무리 자녀를 사랑해도 우리 부모님의 육체도 갈수록 연로해지고 또 병약해지고 언젠가는 세상을 떠나게 돼 있는 것이죠. 저희 아버님이 그런 말씀을 하세요. 저희 아버님은 이제 일찍 저희 할아버님을 이제 여의시고 저희 할머니가 이제 키우셨는데, 그리고 저희 이제 그 큰아버지와 나이가 많이 이제 차이가 나시니까 거의 큰아버지가 키우다시피 하셨어요. 저희 할머니는 장수를 하셨습니다. 저희 할머니는 연세 90세에 돌아가셨는데, 연세 90세에 돌아가시니까 장수하셨지만 장례식을 마치고 저희 아버님이 돌아오셔서 저에게 하시는 말씀이 눈물이 그렁그렁 하시면서 나도 이제 고아가 되었다. 예, 고아가 되었다.
비록 어머님이 몸이 약하시고 90세 그 노인이 무슨 힘이 있습니까? 아무 힘이 없죠. 그렇지만 어머님이 살아 계시는 거하고 어머님이 더 이상 계시지 않다는 것, 그것이 아버님의 마음속에 다른 마음을, 그런 느낌을 주셨던 것이죠. 자, 우리 부모님은 아무리 우리를 사랑해도 영원히 우리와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연약한 인생이기 때문에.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나 우리에게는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 성도들의 믿음이에요. 시편 46편 1절을 보게 되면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아무리 기도하지 않는 사람도 인생의 환난을 만나게 되면 하나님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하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것이 성도의 삶이란 말이죠. 우리가 새해를 시작하면서 주 앞에 나와 엎드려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2014년 새해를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축복의 문을 열어주시옵소서. 우리 인생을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가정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주님 부흥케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건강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들, 우리의 믿음은 무엇입니까? 아멘으로 한번 따라서 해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내게 능력을 주십니다. 이것이 우리의 믿음이에요. 예, 하나님이 내게 능력을 주십니다. 또 아멘으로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이 나에게 능력을 주시고 사랑의 하나님이 나에게 사랑을 주십니다. 자, 한번 따라서 해보세요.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십니다. 이것이 성도의 믿음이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죠. 하나님이 멀리 계신 분이 아니고 나를 도와주시는 하나님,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들은 담대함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그 믿음으로 우리가 세상을 헤쳐나갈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어려운 일을 만날 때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성경에서는 어떻게 말씀합니까? 천지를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생의 행로 가운데서 만나는 건강의 문제, 물질의 문제, 인간관계의 문제, 신앙의 문제, 우리 힘으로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문제들 주님 앞에 나와 가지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그 문제들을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복음성가 가운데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라고 하는 복음성가가 있죠. 우리 그 가사를 생각하면서 우리를 서로 축복하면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우리 손을 들고 우리 좌우분들을 축복하면서 한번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좌우분들을 보시면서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우편에 그늘 되시니 낮에 해와 달도 너를 해치 못하리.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하나님은 너를 지키시는 자, 너의 환난을 면케하시니 그가 너를 도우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눈을 들어 산을 보아라. 너의 도움 어디서 오나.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천지 지으신 너를 만드신 여호와께로다. 여호와께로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도와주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믿고 있습니다. 세상에 그 누구도 우리를 도와줄 수 없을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도와주십니다. 그 믿음으로 이 새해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나도 할 수 있다. 왜? 나도 하나님을 믿으니까 나도 할 수 있다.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사도 바울의 이 위대한 고백, 사도 바울이 그 감옥에서 옥중에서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그를 위로해 주시고 그에게 기쁨을 주시고 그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귀한 종으로 쓰임받을 수 있도록 그를 인도해 주시고 붙잡아 주셨죠. 자, 이렇게 한번 다 주먹을 한번 불끈 쥐어보세요. 힘있게 한번 쥐어보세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나도 할 수 있다. 자, 다시 한번 나도 할 수 있다. 예, 나도 할 수 있다. 실패한 사람들은 왜 실패합니까? 실패한 사람들의 특징은 실패한 사람들을 너무너무 좋아한다는 거예요. 실패한 사람들을 자꾸 이렇게 연구해요. 왜 실패했을까? 실패한 사람 보고 자꾸 보고 있으면 어떻게 해요? 마음속에 아, 이렇게 하면 실패하는구나, 안 되는구나, 이렇게 해도 안 되는구나, 이렇게 해도 안 되는구나. 나중에 결론이 어떻게 돼요? 아, 나도 하면 안 되겠구나.
이게 이제 실패한 사람들의 결론이에요. 성공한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성공한 사람들은 성공한 사람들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들이에요. 야, 그 사람은 어떻게 성공했을까? 그것을 보고 연구를 해요. 연구를. 성공한 사람들을 연구하는 거예요. 자, 100가지의 길이 있는데, 우리 인생에 100가지의 길이 있는데 99가지의 길로 가면 실패해요. 한 가지의 길로 가면 성공합니다. 한 가지 살 수 있는 길이 있어요. 자, 여러분 어느 길로 가기를 원하십니까? 예, 한 가지 길, 성공의 길, 축복의 길, 생명의 길, 그 길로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 많은 길이 있지만, 많은 사람들이 길을 가고 있지만 모든 사람이 다 성공의 길을 가는 것도 아니고 모든 사람이 다 성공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성공의 길이 있고 성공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 성공한 사람들을 봐야죠. 우리 자녀들에게도 우리가 위인전을 많이 읽혀야 돼요. 세상에 죄 짓는 사람, 나쁜 사람만 자꾸 보이지만 아이들의 마음속에 야, 세상은 나쁜 곳이구나. 세상 모든 사람 이렇게 사는구나. 나도 한번 그렇게 살아야 되겠다. 다 그렇게 사니까 나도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살아야 되는구나. 아이들이 유혹을 받는단 말이에요. 아무리 세상이 더럽고 아무리 세상이 죄악이 가득해도 믿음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순종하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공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자녀들에게 보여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자녀들에게 그 믿음의 증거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경은 어떻습니까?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가 바로 성경의 이야기들이에요. 요셉, 그렇죠? 또 다니엘, 에스더, 사도 바울, 다윗, 성경에는 수많은 사람들, 믿음의 사람들, 그 역경과 시련 가운데서 다른 사람들은 다 포기하고 다 쓰러지고 그들은 낭망할 때 하나님 앞에서 믿음을 지키고 신앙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쓰임받았던 위대한 사람들, 세상에 어떤 위인전보다 훌륭한 위인전이 바로 성경책인 줄 믿습니다. 성경을 읽으면 우리 아이들의 마음속에 그래, 나도 이렇게 한번 살아봐야지. 나도 요셉처럼, 나도 다니엘처럼, 나도 다윗처럼, 나도 에스더처럼 한번 살아봐야지. 그런 마음들이 생긴단 말이에요. 우리가 좋은 모델들을 많이 보고 또 연구하고 우리가 배우고 그 길을 따라갈 수 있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장애나 역경을 이기고 성공한 사람들을 보면 우리의 마음속에 용기가 생기는 거예요. 야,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도 그들이 성공했는데 나도 할 수 있겠다. 나도 한번 해볼 수 있겠다.
닉 부이치치라고 하는 사람이 있죠. 닉은 독실한 기독교 집안의 장남으로 오스트레일리아의 브리즈번에서 태어났습니다. 지금 나오는 사진은 저거는 이제 한국에 있는 유명한 프로그램, 그 힐링 캠프라고 하는 프로그램에 저 닉 부이치치가 출연한 모습입니다. 그 옆에 성경책이 보이죠. 조그마한 성경책. 성경책을 가지고 나와서 자기의 신앙을 간증하며 거기서 사람들에게 하나님에 대해서 증거하는 거예요. 보통 이 공중파 방송에서는 그런 거 잘 안 해주거든요. 자, 양쪽에 팔이 없어요. 양쪽에 다리가 없어요. 학교를 가는데 학교에서 친구들이 왕따를 시키죠. 자꾸 놀리죠. 같이 안 놀아주죠. 10살 때 자살을 생각했어요. 자, 그런데 이제 마음을 고쳐먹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에게도 양쪽 팔을 주세요. 팔이 나오게 해주세요. 저에게도 양쪽 다리가 나오게 해주세요. 기도합니다. 그런데 팔이 안 생겨요. 다리도 안 생겨요. 제가 한참 그렇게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에게 한 가지 깨달음을 주셨어요. 어떤 깨달음을 주셨냐면, 내가 너를 다른 사람과 똑같은 사람으로 만들어서 너를 살게 하는 것이 아니고, 너를 사용하는 것이 아니고, 너는 다른 사람과는 다른 모습이지만 그 모습으로 내가 너를 사용하겠다. 내가 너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간증하도록 내가 하겠다 하고 하는 그런 하나님의 그 음성을 그가 깨닫게 된 거예요. 그리고 그 전까지는 양쪽 팔이 없고 다리가 없어서 그것 때문에 불평하고 그것 때문에 원망했었지만, 이제는 하나님이 그에게 주신 것, 자신이 살아있으면 그 하나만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하기 시작했어요. 감사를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그의 인생이 이제 바뀌기 시작합니다. 그의 인생에 있어서 가장 큰 전환점은 바로 그의 어머니가 중증 장애를 극복해 나가는 한 남자의 기사가 실린 신문을 그에게 보여줄 때였어요. 아, 세상에 있는 장애인들이 나만 있는 게 아니구나. 또 다른 사람들도 장애가 있구나. 그 사람들이 다 실망하고 낙심하고 사는 게 아니구나. 그 가운데서도 그 장애를 극복하며 살아가는 사람이 있구나 하는 것을 그가 볼 때 나도 한번 그렇게 살아봐야 되겠다 하는 마음을 갖게 되었다는 것이죠. 이것을 통해서 그는 그 장애를 극복해 나가면서 그가 책을 썼습니다. 그 책 영어 제목이 No Arms, No Legs, No Worries. 팔들이 없습니다. 다리들도 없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근심 걱정도 없습니다. 그런 책.
그 모습 보면 항상 웃는 모습, 항상 감사하는 모습. 지금은 전 세계를 다니면서 가장 훌륭한 강연자 중에 한 명으로 그렇게 활동하고 있어요. 양쪽 팔이 있고 양쪽 다리가 있는 저보다도, 그 어떤 사람보다도 하나님께서 그를 아주 위대하게 하나님의 그 복음을 간증하는 일에 그가 쓰임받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도 할 수 있겠다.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나도 한번 하나님을 위해서 한번 살아보고 싶다. 나도 한번 복음을 한번 전해보고 싶다. 나도 한번 전도를 한번 해보고 싶다. 나를 통해서 새로운 희망과 새로운 용기를 얻는 그 사람들 나도 한번 보고 싶다. 여러분 마음속에 그런 마음 없습니까? 우리의 마음속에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한번 우리가 기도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저도 하나님의 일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하나님, 저를 도와주세요. 나라고 못할 이유가 있습니까? 나도 한번 하나님의 살아계심 한번 증거해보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한번 증거해보고 싶습니다. 우리가 이제 내일부터 특별 새벽 기도회를 갖는데 어떤 사람들이 성공하는가? 성공의 길에는 1, 2, 3가 있습니다. 한번 기록을 해보세요. 첫 번째 성공의 길 1은 목표를 세우는 거예요. 요셉처럼 하나님이 주시는 꿈을 갖는 것입니다. 목표가 없는 사람, 꿈이 없는 사람은 성공할 수가 없어요. 첫 번째는 꿈이 있어야 돼. 목표가 있어야 돼. 하나님, 우리 가정에 이러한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비즈니스에 이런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에 이러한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속에 꿈이 있어야 돼요. 두 번째로는 그 꿈을 위해서 계속 기도하면서 그것을 위해서 계속 도전해야 돼요. 작은 것부터 한 걸음 한 걸음 계속해서 노력을 해야 되죠. 계속해서 노력하는 거예요. 세 번째로는 그 우리에게 닥치는 장애를 극복을 해야 합니다. 반대를 물리쳐야 돼요. 요셉이 꿈을 꿨을 때 그 형들이 요셉의 꿈을 듣고 야, 정말로 훌륭하다. 너는 훌륭한 사람 될 거야. 격려해 준 사람 아무도 없었어요. 꿀밤을 주는 거예요. 이 녀석, 야, 내가 너한테 저래? 이 건방진 녀석, 건방진 녀석. 아버지와 어머니도 이해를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꿈을 주실 때 우리는 사람들에게 때론 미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이 다 반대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이 주신 그 꿈을 가지고 우리가 장애를 극복하며 반대를 물리치며 인내할 때, 그 걸음을 향해서 우리가 나갈 때, 계속해서 노력할 때 하나님께서 마침내 그 꿈을 우리에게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나도 할 수 있다. 나도 할 수 있다. 예, 나는 안 될 거야. 우리가 그 가운데서 결정을 해야 돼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꿈을 주실 때, 비전을 주실 때, 하나님, 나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도 그 꿈, 나에게도 그 꿈 이루어 주시옵소서.
저는 2014년 새해를 맞이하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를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성전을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1부, 2부, 3부, 4부, 5부 성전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이 워싱턴 지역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 영혼들에게 복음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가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이 쓰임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지역에 젊은 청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 조지 메이슨 University 바로 옆에 있죠. 또 저기 노바 학생들이 수백 명, 수천 명 있는데 하나님, 그 젊은 청년들 다 우리 교회로 보내주십시오. 우리 교회가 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이들을 축복하고 이들을 하나님의 일꾼들로 우리가 키우기를 원합니다. 아이, 목사님, 꿈 깨세요. 저는 계속 꿈꿀 거예요. 아무리 저를 구박하고 저를 핍박하고 해도 저는 계속 꿈꿀 거예요. 여러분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께서 꿈을 주시고 비전을 주시고 그 꿈을 향해서 기도하고 마침내 그 꿈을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축복의 새해가 시작이 됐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축복의 땅 가나안 땅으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나는 갈 수 없습니다. 우리가 주저앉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면 여호수아와 갈렙처럼 우리도 그 축복의 땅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믿음의 사람만 그 축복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 믿음의 사람만 그 가나안 땅을 밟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을 위해서 준비하신, 여러분의 가정을 위해서 준비하신, 우리 교회를 위해서 준비하신 그 축복의 땅, 그 약속의 땅을 믿음으로 밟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2014년 새해를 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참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우리가 용기를 가지고 2014년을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그 축복의 땅, 약속의 땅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나아가기를 소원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아버지, 저희들의 영적인 눈을 밝혀주셔서 저희들의 가정을 향한 축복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영적인 눈을 열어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향한 축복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으로 고백하게 도와주시고 믿음으로 발걸음을 내딛게 하여 주시고 그 축복의 땅을 밟을 수 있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2014년 축복하여 주셔서 지금까지는 우리가 체험하지 못했던 은혜, 새로운 은혜로 부어주시고 지금까지 우리가 이해할 수 없었던 은혜로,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는 은혜로 하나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의 가정과 생업을 축복하여 주시며 주의 몸된 교회가 부흥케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주의 몸된 교회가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2014년 새해를 주님의 손에 의탁드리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